우리 차렷 한번 할까? 차렷! <laughs> 반장님이야.
아, 아 저는 그 참 제 신선이라는 이 저는요 우울하다는 그런 저 사전에는 없어요. 매일 밝고 목소리가 아마 내 이 동네 제일 클 거예요. 근데 저희 예, 예, 저 짧게 <laughs> 우리 목사님께서 저는 신유의 기도라는 것을 전 정말 믿지도 않았어요.
예, 예배 시간 있으니까 짧게 하세요. <laughs>
근데 첫 번째 허리, 그다음에 저의 마음에 굉장히 우울했어요. 우리 남편 돌아가시고. 근데 제가 이제 금요 찬양 예배를 시작하면서 우리 목사님께서 각자 아픈 데에다 허리 자기 손을 얹으라 그래서 어, 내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무슨 소리? 허리 아픈 거를 어떻게 해? 마음 아픈 걸 어떻게 해? 그렇게 제가 반항을 했는데 두 번째 나오는 찬양 기도할 때 제가 제 마음에다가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지금 우리 목사님께서 나보고 이렇게 막 가장 아픈 데다가 기도를 하려는데 나는 그럼 내, 내 마음의 병을 이 치유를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했더니 뭐 너무 신기한 게 굉장히 제가 짜증스럽고 막 울고 막 이랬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없어지는 반면에 허리도 허리에 디스크라고 제가 엠알아이를 찍었었는데 허리도 많이 좋아지고 그럼으로써 제가 더 사랑교회도 충실하게 되고 또 우리 목사님께서 저를 위해서 모든 사람이 기도해 준 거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저를 여러분들이 사랑교회로 인도해 주시고 여러 방면으로 저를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해요. 예.